오늘 이렇게 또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에, 사람들 중에는요, 자기가 하는 일이 성공하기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것을 행함으로 목적한 것을 이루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것을 이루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당연히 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아, 이 후자를 택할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비록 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 할지라도 여전히 자신이 목적하는 것, 또 성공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또 자신의 수단과 방법들을 가리지 않는 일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제사 계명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는 이 내용으로, 사 계명으로 하나님의 교훈을 받고자 합니다. 에, 이 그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게 되는 기원은 하나님께서 쉬시고 그리고 이날을 복두시고 또 거룩하게 하신 것에 기원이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습니다. 어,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만물들을 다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창조물의 마지막인 사람을 만드시고 난 다음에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면서 이제 그 다음 날에 아무 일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아담을 만드시고 난 다음에 바로 아담에게 안식일을 지켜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한참 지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내가 너를 특별히 세우고 너에게 복을 주고 너의 후손들을 하늘의 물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게 해주겠다 약속을 하시고 아라, 아브라함을 부르셨는데 아브라함에게도 안식일을 지켜라 명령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삭에게도 명령하지 않으시고 그의 아들 야곱에게도 명령하지 않으시고 그의 후손들을 십이 지파를 통해 한 국가가 형성됐을 정도로 발전했어도 하나님은 안식일을 지켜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언제 안식일을 지키라고 명령하셨는가? 하나님은 애굽에서 노동으로 고통 가운데에 힘들어하는 그 택한 백성들을 탈출시켜서 시내 광야에 모여있게 한 후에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셔서 십계명을 주시는 가운데에 비로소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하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보시기에 심히 좋아 하나님 스스로 만족하시면서 이날을 복되게 하고 이날을 거룩하게 하는 창조 원리도 있지만은, 그러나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건 택한 백성들이 힘들고 어려워하는 그 삶의 현장에서 구원하여 그들에게 구원의 참 소망을 주시면서 안식하라, 안식일을 지키라 명령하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안식일은 창조 원리와 그리고 구원과 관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이 안식일을 이제 자기들의 그 원력에 따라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말하면 음력이죠. 음력에 따라서 금요일 해질 때부터 토요일 해질 때까지로 날짜를 정하고 이제 안식일을 지킵니다. 그리고 그 안식일을 지키는 그 법들을 만들었죠. 이것 때문에 예수님으로부터 외식하는 자라고 책망은 받았지만 그래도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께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 법을 정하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이 안식일이 예수님에 의해서 주일, 즉 주님의 날로 바뀌게 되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에게 모든 핍박과 그리고 비난을 받게 되고 나중에는 빌라도에 의해서 십자가에 처형이 되죠. 제자들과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이 죽었다라고 말하는 그 순간에 예수님은 부활을 하십니다. 에, 동산지기들이 그 예수님의 부활 장면을 목격을 하고 너무 무서워서 대제사장에게 가서 자기들이 본 내용을 그대로 이야기할 때에 대제사장들은 제자들이 폭동을 일으킬 것이 두려워 그 동산지기들에게 돈을 주면서 우리가 잠자고 있는데 제자들이 몰래 와서 시체를 훔쳐갔다고 말해라. 너희들이 만일 총독에게 불리한 일을 당하게 되면 우리가 너희들을 보호해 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근데 성경은 이 말이 오늘까지 유대에 퍼졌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의 오늘이라는 것은 성경이 기록된 오늘이 아니라 예수님이 올 때까지의 오늘로서 지금도 여전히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고 말하라고 가르쳐준 내용이 유효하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독교인들은 주일에, 즉 일요일에 예배드리지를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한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제자들을 만나고 또 제자들을 이야기를 해주게 됩니다. 그러다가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이제 구름을 타시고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몇 날이 못 되어 제자들을 비롯한 백이십 명의 성도들에게 성령이 임합니다. 그들은 담대하게 예루살렘부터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때까지도 주님의 날, 주일에 예배를 드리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이 일요일, 즉 주일을 기독교인들이 예배로 드리게 된 것은 에이디 삼백이십일 년에 로마 황제 콘스탄티 대제가 어, 일요일을 국경일로 결정해서 전 세계의 공휴일로 전파할 때부터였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안식일 또는 주일 이 날을 어떻게 지켜야 되는가? 성경에는 두 가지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기억하여 지켜라. 두 번째로는 거룩하게 지켜라. 어, 먼저 어, 기억하여 지켜라 라고 어, 하나님은 명령을 하셨는데, 이 헬라어에서 기억하다라는 것은요, 기억하여 내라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인지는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저마다 어떤 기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기억들이 자기에게는 좋지 않은 기억이 될 수도 있고 또 좋은 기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해 내라라는 것은 좋지 않은 것은 바꾸어서 또 좋은 것은 계속 그렇게 해서 더 발전시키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 앞에서 이 기억해 내야만이 우리의 신앙이 올바로 자라고 또 주님을 제대로 섬길 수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기억해 내라고 하셨는가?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끄러운 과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은요, 하나님이 광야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일 인당 한 호멜씩, 지금으로 말하면 약 이 리터 분량의 그 만나를 그릇에 담아서 이제 그것을 음식해 먹으라고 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이 만나가 아, 뜨거운 해가 내리쬐면은 금방 녹아 없어지기 때문에 광야 생활 습성상 이스라엘 백성들은 굉장히 일찍 일어나서 밖으로 나가서 그것을 가지고 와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많이 가져왔는데 곰팡이가 나고 또 썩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육 일째 되는 날에 하나님께서는 특별하게 백성들에게 명령을 하시죠. 어, 오늘은 내일 것까지 많이 담아서 어, 내일은 절대로 나오지 마라 하고 명령을 하셨죠. 그런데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칠 절에 보십시오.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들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하나님이 나오지 말라 했는데 백성들은 또 나간 거예요. 근데 안 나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을 보고 이 사람들이 언제까지 내 말을 지키지 않을 것인가 하고 한탄하시는 그 부끄러운 과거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기억하라 라는 것은 잘못된 것은 생각하여 고쳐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살아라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성도와 제가 늘 이렇게 강조하는 것이 성도와 종교인을 우리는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교회에 나온다고 전부 다 성도는 아닙니다. 성도는 성도로서의 삶이 있는 것이고 또 교인, 즉 종교인은 또 종교인들의 모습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성도와 종교인에는 차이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종교인은요, 늘 상황을 자기 합리화합니다. 이번에는 이것 때문에 못할 것 같은데, 이번에는 이것을 하면은 이렇게 돼서 안 될 것 같은데, 이번에는 어 조금 안 되고 다음에 하면 어떨까 등등 어떤 상황들을 늘 자기 합리화하죠. 그래서 할 수 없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그것을 계속적으로 강조하면서 안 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종교인입니다. 근데 성도는 어떤 상황에서도 합리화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 상황에서 무엇을 말씀하실까? 하나님이 이 상황에서 무엇을 요구하실까? 그것을 계속 찾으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려고 애쓰는 것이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은요, 믿음이란 벼랑 끝에서도 노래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진정한 성도는 어려움 속에서 더욱 빛이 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평안하고 아무 일이 없고 좋을 때 하나님을 믿는 것, 그거는 누구나 다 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비록 힘들고 어려워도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한 것마다 일이 꼬여서 정신적으로, 시간적으로, 육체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물질적 손해를 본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찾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종교인은 어떤 모습이 있습니까? 자꾸 자기야 합리화 시키다가 나중에는 시간적 손해, 손해, 물질적 손해, 육체적 고통 이런 거를 받고 나서야 비로소 후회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옵니다. 하지만 성도들은 이미 힘들고 어려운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찾아 나가기 때문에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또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피할 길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니엘서를 지금 큐티하고 있지만 다니엘서를 보면은 그 왕이 먹는 음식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그러나 다니엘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그것을 거부하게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 따돌림을 받았겠지요. 성경에 나오진 않았지만, 그렇지만은 그는 나중에 왕으로부터 인정받지 않습니다. 이것이 성도와 종교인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일 절에 보십시오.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나, 하였느니라. 이 거룩하다는 것은요, 불결한 곳에서 빼내어 하나님께 성스럽게 바치는 것이 거룩이라는 거예요. 이 안식일은 거룩한 날이다, 주일은 거룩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특별하게 한 날을 뺐기 때문에 거룩한 거예요. 사람과의 관계에서는요, 특별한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만나기 위하여 한 날을 정한 거예요. 그건 특별한 거예요. 그래서 특별한 날. 또 그 날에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별한 만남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그, 그와 함께 음식을 먹는 거예요. 특별한 음식이에요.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특별한이라는 것을 쓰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특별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거룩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위하여 한 날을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룩한 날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룩한 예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룩한 만남이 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요구하십니다. 거룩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거룩은요, 무엇과 연결되냐면 죽음과 연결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에 보면은 제가 인용 구절은 안 놨지만은 하나님은 분명하게 명령을 하셨어요. 안식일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날은 거룩한 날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이날에 일을 하거나 더럽히는 자는 백성 중에서 생명이 끊어지고 누구든지 안식일에 일하는 사람은 반드시 죽일지니.
이렇게 명령을 하셨는데 민수기서 십오 장 삼십이 절 이하를 보세요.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산에 가서 나무를 냈어요. 그것을 한 백성이 발견했어요. 그리고 모세에게 데리고 왔어요. 근데 모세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께 여쭤봤어요. 그때 하나님이 뭐라 그랬어요? 그 백성을 진영 밖으로 나가서 모든 백성들이 그에게 돌을 던져 죽여라고. 하나님은 당신이 택한 백성이지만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함을 더럽혔을 경우에는 가차없이 징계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구약시대에는 안식일이었는데 왜 이제는 주일이냐? 그렇게 그런 무가치한 토론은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구약의 안식일은 창조의 원리이지만 초대기 교회 이후의 주일은 구원의 원리에 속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관리할 사람을 특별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형상으로 만들었고, 그리고 사람이 움직일 수 있는 호흡을 주셨고, 사람이 움직였을 때에 하나님은 매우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모든 것을 다스리고 일할 것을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들이 하나님을 배반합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갈 생각을 하지를 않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대속의 죽음을 죽게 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십니다. 성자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함께 계실 정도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입었지만 아버지의 계획에 순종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속에서 바리새인들의 신앙의 형식적인 모습을 보고 책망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에 선을 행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구원을 베풀기도 하셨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바로 안식일은 구원과 관련이 있음을 가르쳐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안식일에 하나님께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더불어 함께 이 날을 거룩하게 지켜라라고 명령하신 것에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예배에 집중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소극적으로 예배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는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을 우리는 담대하게 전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날이, 주님의 날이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방해받지 않고 온전하게 지켜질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코로나 위기 시대에 가장 안타까운 것은 바로 이 주일 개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코로나 위기로 인해서 사람들이 예배 드리는 그 방법을 본인 스스로 결정하려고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이 명령을 하나님이 왜 주셨는지를 오늘 이 시대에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을 받아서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오 계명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해달라고 우리 잠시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또 이렇게 귀한 시간에 예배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코로나 시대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는 이 명령을 저희들이 어떻게 순종해야 할지, 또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극복하며 또 어떻게 견뎌야 할지 하나님 저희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도 저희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또 가정의 행복이 항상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